일로 와.
별, 도, 시, 라, 시, 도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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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, 시, 니,
아이고, 괜찮지? 괜찮아. 세아 안 쉬어?
레몬 되게 어.
같이 찍을 거야? 아니야, 아니야, 리나.
안 써?
왜 마음에 안 들어? 아니야, 해도 돼, 해도 돼.
<laughs> 귀여워. 아, 맛있어요? 어?
세아야 안 쉬어?
자, 모양이 변하는 걸 한번 보여줄게. 이거 봐.
아, 레몬 안 쉬니?
음, 세상에. 우와, 우와, 여기 알맹이가 나온다.
와, 신기하다.
알맹이도 이렇게 빼줄게.
아니.
에 웃는다 웃어. <laughs> 가서 씻고 와. 누구야? 에 안다고 안다고. 아, 여기서 저기서 소리가 나서 사람이 왔대.
아이고 이쁘라.
<laughs> 왜? 왜 네 기저귀 만지면서 웃어? 까꿍. 맛있어? 수박.
응. 아. 냠. 이라샤이마세. 라멘 하나 주세요. 라멘 하나. <laughs> 귀여워. 이라샤이마세.
아줌마, 아줌마, 아줌마.
아줌마, 주방에 물 넘쳐요. 불 꺼주세요.
아이고 미치겠어. 어떡하면 좋아.
또 하래.
이렇게 또 해줄까? 이렇게 또 해줄까? 에이. 에이. 아고, 아고 할머님들. 에이.
세하야, 거기 왜 들어갔어? 이리 와. 야, 정세야. 아이고, 일로 와. 응.
음, 아이고, 생각했구나.
어머, 오빠 좋대, 혀야. 어머, 오빠가 너무 좋대.
아이고.
아우, 좋대. 오빠 좋대.
등이 보여서 안 된대. 옆에 가야 되겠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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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이고, 오빠가 안 눌러줘, 우리 애기들.
오래다.
고래다.
고마워 해줘.
해줘, 해줘, 빨리 해줘, 빨리 해줘. 자. 응.
아, 고마워.
세아 언제 오니? 요것도 큰 인심 쓴 거야, 오빠가, 세아야. 에이, 이거는 혈.
괜찮대.
<laughs>
<laughs> 아직 어떻게 한번 해본가 싶어야 되는데. 그건 아니래.
한번 해게 해줘봐. 같이 놀아봐, 세아랑. 어. 세아는 그런 거 몰라, 안 된다래도. <laughs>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, 세아는. 애 웃는 거 봐.
응, 앉아, 앉지 마.
아유.
아프다, 아프다. 어, 네.
야, 오빠 해게 해줘 하잖아. 웃는 거 봐, 세아가.
<laughs>
세아가 웃잖아, 오빠한테. 어, 참.
어, 참, 뭐, 좀 너무한 오빠네.
또 간다.
또 간다, 또 간다.
어우.
아, 이거 어떻게 한번 해봐야 되는데. 또 간다, 또 간다.
오, 요놈 봐라.
또 간다.
어머머머머.
애기잖아, 세아야.
어, 거기서만 노네.
응, 세아가 혁이 좋아해.
뭐라고, 뭐라고?
혁이가 세아 굴려버렸어.
아, 그래?
오.
한 손으로 못하겠지? 어떡하려고? 그것도 잡고 싶고 내려가긴 무섭고. 아고! <laughs> 아이고. 괜찮니?